우리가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하나님을 놓치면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놓치고 사람에게만 우리의 마음이 쏠릴 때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은 잃어버리는 성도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금식과 구제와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그것을 하는 너의 중심의 목적이 하나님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을 거듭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육 장 십육 절 말씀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육 절입니다. 시작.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예. 예수님이 내가 하는 이 행위가요, 종교 생활인지 신앙생활인지를 구분할 수 있는 기준을 주십니다. 종교 생활은 사람에게 상을 받으려 한다는 것이죠. 종교 생활은 사람을 보고 사람 앞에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면적인 것보다는 외면적인 것, 보이는 것에 많은 시간과 관심을 쏟습니다. 보여지는 것이 참 중요하죠. 누가 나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다, 어떻게 말했다, 이걸로 인하여 큰 충격을 받기도 하고 또 교만해지기도 하고 기뻐하기도 하고 그런 것이죠. 오늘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끊임없이 조정되어야 되는 부분이 바로 이런 시험입니다. 나는 누구에게 민감한가? 나를 웃게 하고 울게 하는 것은 하나님인가 사람인가? 이런 질문을 우리가 스스로에게 던지면서 바리새인의 의를 넘어서는 믿음, 그것을 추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 시험을 통과하지 못해서 사십 년의 세월을 허비하고 낭패를 본 사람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사람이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떠올랐는데 바로 사울입니다. 사울. 이스라엘 초대 왕이었던 사울은 꽤 괜찮은 사람입니다. 왕으로 선택받을 만한 외적인 조건을 갖췄습니다. 먼저 가문이 좋았습니다. 사무엘상 구 장 일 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구 장 일 절입니다. 시작. 베냐민 지파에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아비엘의 아들이요 스롤의 손자요 베고릿의 증손이요 아비야의 현손이며 베냐민 사람이더라. 예. 오늘 본문을 보면 사울의 가문을 소개합니다. 유력한 가문이다 이렇게 말해요. 유력하다. 유력하다고 하는 말은 명예와 부가 있는 사람을 말할 때 유력하다는 말을 씁니다. 가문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구 장 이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장 이 절입니다. 시작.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이만큼 더 컸더라. 예, 준수하다라고 말합니다.
중고등부 설교할 때는 이런 단어가 나오면 설교하는 저를 예로 드는데 이제 시간이 흐르니까 그런 걸 못하겠더라고요. 예. 제 자신을 아니까. <laughs> 준수한 소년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하냐면 외적으로 볼 때 어깨보다 더 크다고 하는 말은 머리 하나가 더 있는 그런 신체가 아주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왕은 어떤 면에서 간판과 같은 사람이거든요. 실력만이 아니라 보기에도 좀 좋아야 됩니다. 한 나라를 대표하니까요. 그런 면에서 사울은 사람들에게 이만하면 됐네 라는 그런 호응을 불러일으킬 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의 인생의 결말을 잘 압니다. 비참합니다. 비참하게 죽었습니다. 차라리 왕이 아니었더라면 아버지 밑에서 평안하게 살다가 삶을 마쳤을 텐데 라고 하는 안타까움을 자아낼 정도로 비참하게 죽었습니다. 그가 왜 이렇게 인생이 추락했는가 이유를 찾자면 오늘 말씀과 관련하여 저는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사람 앞에서만 살았습니다. 사람에게만 지극히 민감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놓쳤습니다. 사울의 이런 성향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건이 여러분이 잘 아시는 아말렉과의 전투입니다. 아말렉. 저는 이 아말렉에 관한 본문을 마주할 때 떠오르는 하나의 이미지가 있는데요. 이 아말렉 족속을 우리가 본 적은 없지만 하이에나가 떠오릅니다. 아프리카에 서식하는 이 동물들을 티비에서 방영할 때 하이에나가 등장하지요. 사자들이 사냥을 해서 먹이를 획득하고 맛있게 식사를 하고 있을 때 아주 못생긴 애들이 우르르 몰려들어서 그 먹이를 빼앗아 먹으려고 이상한 소리를 내고 사자 주변을 어슬렁거립니다. 하이에나죠. 아말렉 족속은 하이에나와 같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날 때 제일 뒤처진 노약자들이나 아이들을 습격했습니다. 약점을 물고 늘어지는 사람들. 이를 기억하고 계셨던 하나님은 첫 왕으로 부름받은 사울에게 아말렉 족속을 심판하라고 명하십니다. 사울은 순종합니다. 전쟁을 벌이고 대승을 거둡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기지요. 사울은 아말렉 족속들이 가지고 있던 좋은 양과 염소를 살려둡니다. 하나님은 모두 진멸하고 없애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께 제사 드리려고 제가 남겨놨습니다 라고 하는 변명으로 일관하며 전리품으로 이 양과 염소를 가져오게 됩니다. 왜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했는가를 사무엘이 사울에게 묻자 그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사 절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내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나이다.
내가 내 백성을 두려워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보다 그에게는 사람이 훨씬 두려운 존재였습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초점과 중심은 무너졌고 사람에게만 지극히 민감한 왕. 그러나 여러분, 전쟁은 승리합니다. 이게 여러분 참 어려운 부분입니다. 전쟁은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무언가 외적으로는 성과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전쟁에서는 실패합니다. 영적인 전쟁에서 실패하는 것은 당장 눈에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걸 간과하지만 신앙의 세계에서는 영적인 세계에서 지면 그걸로 패한 것입니다. 김 목사가 설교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영적인 전투에서 실패하면 하나님은 그를 쳐주지 않습니다. 외적으로 보이는 것이 승부를 결정짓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과 나의 영혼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사랑하는가에 승패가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금식과 기도와 구제를 말씀하시며 끊임없이 주의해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라고 하신 것은 너의 보이지 않는 세계 속에 신앙의 승부가 있으니 사람에게, 사람의, 사람에게가 아니라 하나님에게 너의 마음을 드리라고 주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우리들의 관심을 끄는 것은 항상 외적인 것입니다. 사울이 살던 시대에도 우리가 사는 시대에도 앞으로도 계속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깨어 있어야 합니다. 깨어 있어야 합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깨어 있는 것일까요? 요즘 코로나 변이 오미크론 확진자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해서 정부도 거의 손을 놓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이르렀습니다. 만약 오늘 우리 가운데 한 사람이 감염자와 접촉하면 보건당국에서 연락이 옵니다. 코로나 검사를 받으십시오. 검사를 통해서 양성인지 음성인지 알 수 있습니다. 영적인 상태 역시 우리 스스로 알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어와야 영적인 상태가 보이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기 상황을 스스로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진단 키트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떤 처지에 있는지 보게 됩니다. 아무리 믿음 좋다 칭찬 듣는 사람도요, 한 달 정도 교회 출석하지 않고 말씀 듣지 않으면 믿음을 상실합니다. 신앙의 양심이 희미해집니다. 말씀을 통해 생명이 공급될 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생각할 수 있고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의식을 갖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이 들려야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오늘 이 시간이 우리 모두에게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어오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사울은 불순종했고 그래서 하나님은 선지자 사무엘을 보내십니다. 책망하십니다.
책망하셨다고 하는 것은 아직 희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를 완전히 버리시면 책망하지 않습니다. 무슨 실수를 했든 하나님이 책망하시든 칭찬하시든 그것을 듣고 돌아서면 살 수 있습니다. 돌이키고 회개하면 새로운 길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칠 장 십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는 근심은요, 우리를 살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찌르고 책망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는 근심이면 우리는 낫습니다. 마치 병원에서 수술하고 시술하고 나면 고통이 따르지만 치료가 되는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사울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근심하지 않고 세상 근심으로 갑니다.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에 관심이 없고 무엇을 근심하냐면, 사람들이 나를 무시하면 안 되는데, 내 체면을 깎아 내리면 안 되는데, 나를 향해서 백성들이 뭐라고 할까? 이런 쪽으로만 계속 갑니다. 세상 근심으로만 갑니다. 그래서 책망하는 사무엘을 향하여 그가 요구하는 게요, 대단히 대단히 미련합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삼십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삼십 절입니다. 시작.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더라. 장로들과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나를 좀 높여주십시오. 사무엘의, 사무엘에게 요구하는 사울의 요구가 참 민망합니다. 내 체면을 좀 세워주십시오. 내가 비록 범죄했지만. 어떻게 사울은 하나님의 책망을 받으면서도 이런 요구를 할까요? 모든 초점이 사람에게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 십오 장 삼십 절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두려움을 느껴야 되는 것은 한 가지가 뭐냐면, 그 백성 앞에서 체면을 세우기 위해 사용되어지는 도구가 뭐냐면 예배요, 예배. 예배의 자리에서 나를 좀 추켜 세워달라고 하는 거예요. 예배란 하나님을 대면하는 자리잖아요. 하나님께 나를 드리는 자리잖아요. 그런데 사울에게 있어서 예배의 장소는 나의 체면을 세우는, 사람들에게 좋은 평판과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자리로 변질되어 있다는 것이죠. 예배 시간에 내 체면을 세워주십시오. 내 자리를 좀 마련해 주십시오. 내가 여전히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하는 것을 좀 사무엘 당신이 좀 알려주십시오. 영적인 시력을 잃어가고 감각을 잃어가는 사울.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예배의 현장마저도 나를 세워내고 싶은 그 못난 사울의 모습을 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런 본문을 통해서요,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리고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내가 예배 봤다, 예배 참석했다, 그것으로는 신앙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얼마든지 우리 스스로 우리 자신의 그냥 만족을 위하여 여기에 있을 수 있고 시청할 수 있는 거예요. 예배는 하나님께 민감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생각과 감정과 마음을 채우는 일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의 말은 가슴에 남아요. 존경하는 분의 말은요, 집에 가도 생각이 나요. 누군가와 만났다, 이것만 가지고는 의미가 없어요. 만난 사람의 말씀이, 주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새겨지고 느껴지고 곱씹어지고 믿어질 때 우리에게 이 예배 속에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나는 현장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면 나의 처지와 상황이 다른 각도에서 보이고요, 내가 전에는 생각하지 못했던 측면에서 오늘 나를 볼 수 있는 눈이 열립니다. 그때 우리는 놀라움을 갖게 되지고 그리고 기뻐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아시고 이런 말씀을 주신 걸까 하는 감사가 있어요. 동시에 슬픔도 느껴요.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구나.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구나. 그럴 때 신자가 하나님을 향해서 깊이 애통하고 슬픔을 호소하고 곡기를 끊고 드리는 기도가 금식이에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한국 교회에서 생각하는 금식은 무언가 대단한 소원이 있을 때 그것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쓰는 수단이 금식인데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금식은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우리가 읽었던 마태복음 육 장 십육 절 십칠 절에서 예수님이 그렇게 말하잖아요. 너 슬프, 슬퍼하는 거 억지로 보여주려고 하지 마. 얼굴을 흉하게 하려고 하지 마. 이게 뭐냐면 금식 기도의 목적이, 금식 기도의 목적이 어떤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 처지와 상황을 보고 아파하며 우는 측면에서 하는 기도였어요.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렇게 해서야 됩니까? 하나님, 우리 가정이 이래서야 됩니까? 하나님, 제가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이렇게 살아서야 됩니까? 라고 하는 애통에서 출발한 금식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거룩한 뜻에 한없이 부족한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금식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금식은 자랑이 될 수 없죠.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일이 아니죠. 생명의 부담을 안고서도 하나님께 매달렸던 이유는 하나님 한 분만이 나의 소망이고 그분만이 나를 고칠 수 있고 새롭게 할 수 있고 이 아픈 상황을 하나님의 능력과 말씀만이 변화시킬 수 있음을 믿기 때문에 모든 걸 걸고 매달리는 것이죠.
이런 기도 속에서 우리는 사람에게 고정된 마음의 초점이 하나님을 향해 더욱 맞춰지는 거예요. 우리가 특별 새벽 기도라고 하는 것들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것은 뭐냐면 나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사람과 나의 소원에만 머물렀던 나의 심령이 하나님께로 드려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고정되는 것. 그런 시간이 이번 기도의 시간이 되기를 바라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잘 부르고 좋아하는 찬양 가운데 이런 찬양이 있어요. 사람을 보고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볼 때 나는 만족하였네. 사람을 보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세상을 떠나서 자연인으로 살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하나님께 마음을 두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는 것이죠. 중년의 어르신들이 잘 보시는 나는 자연이다, 자연인이다에 등장하는 분들 모두 동일한 사연들이 다 있습니다. 그들은요, 사람에게 지쳤습니다. 사람 때문에 아픕니다. 절친한 친구나 가족들이나 자기 자신한테 절망해서 자연으로 간 거예요. 사람을 보고 세상을 보다가 답이 없어서 자기의 정리를, 자기의 자리를 정리하고 떠난 사람들입니다. 어쩌면 그들은 보통 사람들보다 지혜로운 것 같아요. 적어도 뭐를 아냐면 사람과 세상에는 답이 없다고 하는 건 알아요. 그들은 적어도. 사춘기 소년, 청소년들, 이십 대 청년들, 삼십 대 청년들, 친구라고 하면 목숨을 겁니다. 친구 따라 강남 가고, 친구 따라 군대 가고, 친구 따라 대학 갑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으면 알게 되지요. 변하지 않는 게 없더라. 변할 수밖에 없는 것에 나를 묶어두고 살면 멀미합니다. 이리저리 휩쓸려서 정신을 못 차립니다. 이 사람은 좀 다르겠지 그렇게 생각해 보지만 하나님을 대신할 수 있는 사람이란 이 세상에 없습니다. 남편을 잘못 만난 것, 아내를 잘못 만난 것이 아니라, 자식을 잘못 키운 것이 아니라 본질적으로 우리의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께 우리의 소망이 있다고 하는 것을 놓치면 그 누가 내 옆에 있어도 우리에겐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사람 없을 때, 사람 때문에 한없이 슬플 때 정신 차려야 될 것은 뭐냐면 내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있는가를 물어야 합니다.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나와야 합니다. 사울의 실패는 사람을 보고 세상을 보면서 만족함이 없었는데 그래도 사람에게 달려갔다는 거죠. 그러나 다윗은 달랐죠. 그리고 성도는 다른 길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십니다. 저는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표현하고 싶은데요. 오늘 설교에서 여러분이 이 문장 하나만 기억하고 가셔도 저는 만족합니다. 사울에게는 시편이 없었지만 성도는 시편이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시편이 있는 사람입니다. 육십육 권 이 성경책 시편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고백과 찬양과 애통이 있는 사람이 성도입니다. 그런데 사울은 그게 없습니다. 사람 앞에서만 살았기 때문에 사람 앞에서 부르짖는 부르짖음, 트롯은 있고 발라드는 있을지 몰라도 그에게는 시편이 없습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에게는 시편이 있습니다. 감사시가 있고 탄식시가 있고 찬양시가 있습니다. 누구를 향해 부르는 노래입니까? 하나님을 향해 부르는 노래입니다. 예수를 모를 때는 어려운 일을 만나고 억울한 일을 만나면 악을 쓰는 것밖에 없습니다. 세상을 향해서, 사람을 향해서 악을 씁니다. 더러운 세상, 나쁜 놈들, 어디 두고 보자 이놈들아. 이게 우리의 전부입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고서 우리 모두는 시인이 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을 향해 노래하고 우는 자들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의 시편을 가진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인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이 특권을 사용하십시오. 나의 시편을 만드십시오. 근본 특별 새벽기도 기간에 아침을 깨워서 엎드리는 것, 엎드리는 것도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가깝게 지내는 성도들에게 이번 기도회에 함께 참석해보자고 권면하십시오. 지칠 때 서로를 독려하면서 같이 참석하자고 해보십시오. 우리가 그냥 모여서 교회에 이런저런 이야기, 인생의 이런저런 이야기, 문제만 내놓으면 사울의, 사울의 아우성에서 끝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우리의 시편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이 하실 일을 볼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망의 일이었고 죽음의 일이었는데 하나님이 그것을 반죽하셔서 먹을 만한 음식으로 만들어내시는 것을 보는 것이, 보는 것이 성도의 기쁨 아니겠습니까? 사울에게 긴 시간 괴롭힘을 당했던 다윗은 누구보다 근심거리가 많았습니다. 한평생 그는요, 짐을 가득 싣고 다녔습니다. 마치 이 봉선동, 방림동 길거리에서 노인분들이 보행기에 박스를 이만치 가득 싣고 위태위태하게 밀고 가시는 것처럼 다윗의 삶도 짐이 한차되었습니다. 푸고 나면 또 쌓이고 푸고 나면 또 쌓이고, 그런 순간을 견디기 위해서 다윗도 사람의 그늘 밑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그런데 잠시뿐이지 피난처가 안 된다고 하는 것을 너무나 잘 알았습니다. 믿었던 사람들에게 배신당하고 찢겨진 가슴을 움켜쥐고 다시 도망치면서 그는 알았습니다. 나는 사람을 향하여 내 시와 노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 내 시와 노래를 말해야 살 수가 있는 것이구나. 나의 힘이 하나님이구나. 나의 피난처가 하나님이구나. 사람이라고 하는 그 성에서 빠져나와 나의 산성 되시는 우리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 이 인생을, 이 인생의 고통을 매립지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구나. 다윗은 알았던 것이었습니다.
이번 주 시편 이십팔 편 육 절 칠 절에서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하죠. 시편 이십팔 편 육 절 칠 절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사람에게 실망한 날, 사람에게 악을 쓰는 것은 사울의 인생이었지만 다윗은 그 사람에게 악을 쓰는 것을 돌려서 하나님을 향하여 악을 썼습니다. 하나님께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기의 시편을 부릅니다. 기도합니다. 웁니다. 노래합니다. 그러자 처음에는 암울하고 먹구름이 가득했던 그의 시편이 찬양으로 바뀌어지기 시작합니다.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행하심을 그가 보았기 때문입니다. 근심하나 하나님 안에서 근심하며 그가 구원을 받습니다. 고통을 통해 내가 평생 의지해야 될 힘이 어디에서 오는지 다윗이 다시 보게, 보게 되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리로다, 그렇게 그는 찬양을 남겼던 것이었습니다. 처음 부르짖을 때는 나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부르짖음 속에 간섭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이 있다는 것에 다윗은 감격했고 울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의지해야 될 것은 하나님 밖에 없습니다. 사람에게 기울어져 버린 우리 마음의 좌표를 다시 찍어서 우리 하나님께 고정하고 나의 시편을 올려드릴 수만 있다면 우리의 탄식시는 탄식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찬양과 감사의 시로 바꾸게 하실 하나님의 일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노래와 고백이 여러분과 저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 여기에서 주저앉지 말고 이 노래와 기도를 받으시고 응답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다시 우리의 시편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시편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힘든 날 하나님 앞에 한번 나만의 시편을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